안검연축으로 인해서 눈꺼풀이 쪼이고 땡기고 뭉치고 눈 뜨기 어려운 증상, 대뇌 기저핵의 퇴행성 변화라고 합니다. 원인은 스트레스가 큰 원인이 됩니다. 스트레스는 육체적 스트레스, 정신적 스트레스, 약물성 스트레스, 또 외상성 스트레스, 또 염증, 자주 앓고 있는 염증, 또 환경적 스트레스, 기타 내 몸과 마음에 가해지는 외부적인 충격, 또 내부적인 충격, 그런 것들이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가 됐을 때 내 눈에 안검 연축의 큰 원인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사람은 성격이 있습니다. 생각하고 느끼고 말하고 행동하는 거, 그걸 보고 저 사람 성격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외향적이다 내향적이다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사주라는 걸 갖고 있습니다. 팔자, 사주 팔자가 있습니다. 생각하고 느끼는 거, 말하고 행동하는 거. 생각과 느끼는 것은 내부적인 요소고 말과 행동은 밖으로 내보내는 실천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생각하는 대로 현실이 만들어진다. 우리가 이제 양자학적으로 들어가면, 양자학적이라는 것은 물체를 쪼개고 쪼개는 겁니다. 형체적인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그 외부적인 것을 쪼개고 쪼개면, 사람은 60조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쪼개고 쪼개고 세포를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퀀텀이라는 아주 미세한 입자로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퀀텀, 아주 미세한 소립자의 특징은 입자이면서 파동의 존재입니다. 사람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니까, 이 핸드폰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니까 모든 만물은 입자이자 파동의 존재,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라고 보는 겁니다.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이라는 형체와 입자, 몸이라는 입자와 에너지라는 기라는 에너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만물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현실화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생각한 대로 이룬다. 생각한 대로 입자화된다. 생각은 에너지고 이루어지는 현실은 입자입니다. 입자화되는 거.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입자인 몸에서 반응이 나타나는 겁니다. 내가 즐거운 생각하게 되면 피에서 즐거운 피가 흐르고, 즐거운 피는 60조의 세포들을 먹여 살리는 즐거운 기운이 됩니다. 호르몬도 즐거운 호르몬이 분비가 됩니다. 혈액순환도 즐거운 피가 혈액에 섞여서 60조의 세포들이 즐거운 에너지를 먹습니다.
형체, 입자이면서 에너지적인 존재. 그래서 생각은 입자화된다 그럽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되면 입자화된다. 스님들이 돌아가셨을 때 저 스님이 깨달은 것만큼 사리가 나온다 얘기를 합니다. 깨달은 도, 깨달은 어떤 그분의 깨달음이 사리화된다. 성철 스님은 사리가 어떻게 나왔어요? 뭐 어떤 고승이 돌아가셨는데 이제 화장을 하니까 사리가 나왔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형체화되는 거, 입자화되는 거. 생각과 감정이 에너지면서 그 에너지가 입자화되는 거다 보시면 됩니다. 눈에서 실룩거린다. 눈이 실룩실룩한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입자화돼서 눈을 실룩거리게 하겠습니까? 눈이 실룩실룩한다. 공포겠습니까? 즐거움이겠습니까? 즐거움은 눈이 실룩실룩합니까? 공포, 두려움, 화남 이런 것들이 신경을 흥분시켜서 눈을 실룩실룩실룩실룩하게 됩니다. 눈만 실룩거리겠습니까? 피 속에도 공포의 피가 섞여 다닙니다. 쉽게 놀라고 두근거리고 화내고 불안해하고 잠도 못 자고. 눈에서는 외부적으로 보이는 공포가 눈을 실룩거린다면 눈 내부적으로 머리에도 공포의 피가 흐를 거고 몸 구석구석에 공포의 피가 흐를 겁니다. 그럼 머리에 가서 뇌경색이 올 수도 있고 뇌에 치매가 올 수도 있고 뇌에 혈액순환이 안 될 수가 있고 뇌에 염증이 될 수가 있고 뇌에 종양이 될 수가 있고 공포와 스트레스가 피 속에 흐르게 되는 것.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에너지는 입자화되는 거다. 공즉시색이요 색즉시공이다. 불교에서 얘기합니다. 공, 에너지는 색, 입자화되는 거고 입자는 색즉시공, 입자는 에너지화되는 거다. 두 가지 특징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사람이라는 것도 보이는 입자, 몸과 보이지 않는 마음과 정신, 영혼의 존재입니다. 사람은 몸덩어리가 아닙니다. 사람이 몸이라면 시체입니다. 우리가 카데바, 우리 강시, 정신이 없는 육체만 이렇게 막 존재가 아닌 겁니다. 에너지가 있습니다. 에너지, 한방에서 기라고 표현합니다. 기를 흡수하는 대표적인 것이 공기, 산소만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주의 에너지를 마시는 겁니다. 그래서 호흡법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배우지 않았지만 배워야 되는 것이 호흡법입니다. 4대류 호흡법, 깊고 느린 호흡법.
그리고 내가 형체의 변화, 입자의 변화가 왔다면, 몸에 어떤 변화가 왔다면 어떤 생각, 어떤 감정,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형체화된 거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형체의 치료와 함께 에너지의 치료를 같이 해야 되는 겁니다. 공포의 감정을 느꼈으면 공포의 반대가 뭡니까? 사랑과 감사입니다. 웃음입니다. 공포가 드는데 어떻게 웃을 수 있겠습니까? 옛날에 공포, 화남 그런 것 때문에 현재 입자적인 변화, 눈에 형체적인 변화가 왔으면 지금부터라도 피 속에 섞여 있는 공포와 독소를 실천해야 됩니다. 항상 감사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호흡법으로 내가 호흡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 또 호흡법을 통해서 내가 심신을 이완시킬 수 있다는 거. 감사와 사랑을 통해서 호르몬의 변화를 가져오게 되고 피가 독성으로 쌓여있는 피를 해독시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는 거고, 생각은 에너지고 이루어지는 것은 입자적인 변화, 몸의 변화, 눈의 변화, 형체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꼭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는 보이는 입자이자 에너지적인 존재라는 거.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만물은 에너지다. 그러면서 형체를 띠고 있다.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것은 입자, 형체가 있는 한 에너지가 있고 에너지는 서로 끌어당긴다. 물질이 있으면 에너지가 있는 겁니다. 다만 에너지의 양의 차이에 의해서 딱딱하냐 부드럽냐 기체화됐느냐 액체화됐느냐 고체화됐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이다. 그래서 내 몸에 딱딱해졌다면 에너지가 낮은 거고, 멀캉멀캉하고 부드럽다면 에너지가 높은 겁니다. 에너지가 높은 거, 고양된 감정, 즐거운 생각, 항상 이 행복한 감정, 웃음. 정리해서 얘기 드리면, 요약해서 얘기 드리면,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는 거 양자역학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물질은 입자이면서 에너지적인 존재, 사람은 몸이면서 마음과 정신이라는 에너지를 갖고 있는 존재. 몸의 변화가 왔다면 생각과 감정의 변화가 몸의 변화를 이루었다는 것.
눈이 실룩거린다면 감정과 생각, 어떤 감정과 생각이 눈을 실룩실룩실룩하게 하는지, 실룩거리는 입자만 고치기 이전에 실룩거리게 하는 원인인 에너지, 생각과 감정을 고쳐야 된다는 거. 실룩거리는 것이 공포와 스트레스라면 그걸 없애는 방법은 감사와 사랑의 에너지입니다. 항상 감사 명상을 하고 감사의 일기를 쓰고 감사합니다를 자주 행동으로 말할 때 실룩거리는 입자적인 변화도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